화랑 가운데 만약 흉신이 하나 있다면 그게 누구겠소? 바로 귀신을 부리는 설영랑이지.
스스로 누명을 밝힐 기회를 주십시오.
어찌 증명할 것이냐?
무소속인 백의화랑이 되어 결백을 증명하고자 합니다.
자신이 나라를 망칠 흉신이 아니란 걸 증명하기 위해 괴변들을 혼자 힘으로 해결해 보이겠다니. 아주 재미있는 생각이야. 하지만 그러다 죽기 딱 좋지.
어째서?
아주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을 못 보고 있기 때문이야.
당신이 뭘 안다고 그러지?
그래서 내가 네 말을 못 믿는 거야. 어쩔 수 없지. 내가 저 설영랑을 따라다니며 감시자 역할을 맡겠다. 진혼기.